솔직히 말하면 좀 제가 그 포기라는 말 자체를 되게 싫어하는데 최근에는 진짜 포기할까라는 생각도 했던 적이 있었어요. 정말 데뷔하고 9년 활동하고 처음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. 지금은 그런 생각이 없어서 말할 수 있는 건데 아마 멤버들이 알지 모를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저 되게 최근에는 좀 힘들어서 정말 연예인 자체를 그만하고 이렇게 그냥 여행 다니고 좀 힐링하고 쉬고 싶었었어요. 좀. 그래서 저는 이번 여행이 되게 저한테 중요한 여행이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잘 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, 진짜.